키르기스스탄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곳들은 꼭 가봐야 합니다. 그중 절반만 가도 이 여행은 평생 기억에 남을 거예요. 투르겐 악수 협곡, 초록 언덕과 굽이치는 강, 설산이 어우러진 평온한 풍경. 스카즈카 협곡, 바람과 시간이 빚어낸 붉은 바위들, 석양이 질 때 더욱 신비롭습니다. 수액고개, 눈 덮인 산과 끝없이 이어지는 능선이 장관을 이룹니다. 그리고리에프 앤드 세묘노프 협곡, 강 따라 펼쳐진 알프스 같은 초원과 울창한 전나무 숲, 악사이 잊혀진 강의 계곡, 예전엔 강이 흐르던 곳, 이제는 이식쿨 호수로 이어지는 마른 강줄기. 아라벨고원, 해발 삼천 미터의 황량한 대지, 거칠지만 경이로운 풍경. 알틴 아라샨, 바위와 숲 사이 숨겨진 계곡, 자연 온천에서 쉴 수 있는 곳. 어디가 가장 가보고 싶나요?